청와대 외교안보 수석과 외교부 2차관을 지내신 천영우 TV의 천영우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쿼드에 당당히 들어가가지고 우리 스스로 국군을 개척할 생각을 해야 되지 우리의 어떤 정신 자세의 문제라고 봅니다.
어, 어, 음. 그 수석님 그 정신자세 말씀하셨는데 저는 북한에 대해서도 이 정신자세 문제가 굉장히 심각하다고 생각이 돼요. 왜냐하면 정말 국민으로서 너무 이제 화가 나는 게 뭐냐면 이 국가 대 국가로서 지켜야 되는 예의를 전혀 안 지키잖아요. 그렇다고 무슨 형제한테 지키는 예의도 아니고 뭐였죠? 뭐 특등 머저리, 무슨 뭐 말더듬이, 또 뭐 있었냐면 삶은 소대가리, 뭐 하여튼 저런 얘기를 우리가 왜 듣고 있어야 되냐 이런 느낌이 드는데도 우리 정부가 그런 얘기는 듣고도 그냥 모른 척 한단 말이죠. <laughs> 왜 우리 국민에게 이런 그 참담함을 느끼게 하는 걸까요? 정부가. 도대체 왜 이런 구조가 만들어진 걸까요?
저는 한반도 평화가 어떻게 만들어지고 지켜지느냐에 대한 기본 인식이 잘못됐다고 봅니다. 그 원리를
아, 예, 예, 예.
이 정부가 잘 모르는 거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어요.
음, 예,
이게 평화라는 게 전쟁이 안 일어나면 물론 다 평화지만은 평화가 다 품격이 다르거든요.
예. 네네. 그렇죠, 그렇죠.
평화의 조건을 누가 결정하느냐, 이게 사실 굉장히 중요한데, 이 정부에서는 북한이 원하는 조건에 맞춘 평화, 그러니까 북한의 심기를 건드리지 않음으로써 평화를 유지할 수 있다는 그런 착각을 가지는 것 같아요.
예, 예. 음, 음,
그러니까 이건 어떻게 보면 우리가 북한의 핵 인질 상태에서 우리는 인질이 인질범의 심기를 건드리지 않으면 내가 안전하다.
음. 네네. 네. 어,
괜히 인질범의 심기를 건드리면 흉기를 휘두를 줄 모르니까 우리는 이 인질범을 잘 모시고 심기를 건드리지 않게 잘 관리를 하는 게 이게 내 일신의 안전을 지키는 방법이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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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이게 심리학자들이 스톡홀름 신드롬이라고 그러죠.
음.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정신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뭔가 북한에 대한 또 우리는 보통 사람들이 이해할 수 없는 북한 체제에 대한 그 인식이, 대한민국은 태어나지 말았어야 될 나라가 잘못 태어난 사생아처럼 생각하는 거고, 이거는 어떻게 보면 정통성이 없는 정부고 적폐 정부고, 대한민국은 적폐 세력들이 세우지 말았어야 될 나라고, 북한에 대해서는 이거는 도덕적으로 우리보다 더 위에 있고 우리가 받들어 모셔야 될 이건 하나의 주인이고, 우리는 그냥 사생아기 때문에 우리는 그냥 이 적자의 눈치를 보면서 적자가 하지 말라는 일 하지 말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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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뭔가 대등하지 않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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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더 위에 있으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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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전제에 공감하지 못하는 우리 국민들로서는 지금의 행태가 이해가 안 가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 왜 트럼프 대통령하고 김정은하고 뭐 불꽃과 분노였나요? 한참 그러고 있을 때 그때 그 상태를 잘 지나가게 한 것만으로 우리 정부가 지금 한반도에 평화를 가져왔다고 엄청 자랑하잖아요. 근데 지금 수석님 말씀은 그건 진짜 평화가 아니다, 그 말씀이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러면 진짜 평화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걸까요?
평화를 결정할 수 있는 권한을 우리가 가져야 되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북한의 평화 파괴 능력을 제거하면 제일 좋고 제거를 못하면 최소한 평화를 파괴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수준으로 줄여야죠.
음, 음,
북한이 평화를 파괴할 수 있는 가장 큰 수단이 핵 아닙니까?
음,
핵미사일 아닙니까?
음, 음, 음,
그러니까 북한의 핵이 없어지면 한반도 평화를 결정할 수 있는 이 주도권이 우리한테 넘어오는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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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가 평화에 대한 이해관계가 북한보다 높으니까 우리는 뭐 평화를 파괴해서 얻을 게 하나도 없고 북한은 우리하고는 좀 이해관계가 다르죠.
음, 음, 음,
그러니까 지금 한반도 평화의 가장 큰 위협은 평화를 파괴할 능력, 거기서 오는 거예요.
음, 음,
북한의 비대칭적 평화 파괴 능력에서 오는데 이 평화 파괴 능력을 줄이든지 제거하지 않고 그걸 가진 상태에서 이 흉기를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흉기를 사용할 마음을 없애도록 계속 가서 아부하고 계속 가서 뇌물을 바치고 뭔가 계속 말을 걸고 해야 이게 평화다, 이런 지금 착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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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평화다. 이렇게, 예, 예, 예. 근데 흉기를 없애는 건 이미 물 건너 갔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꽤 많더라고요.
그거는 굉장히 어려운 거는 사실인데 이게 불가능하다고 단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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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는 또 북한의 손익관계 구조를 바꾸지 않고서는 불가능한 일이죠.
음, 그러려면 이제 근데 많은 공조가 필요한 거죠, 지금.
공조가 필요하고 제일 중요한 게 제재입니다. 제재가 지금 미국의 북한이 말하는 대북 적대시 정책의 핵심이거든요.
음. 근데 그 며칠 전에 그 쿼드 첫 그 정상회담에서 그 CVID가 들어갔더라고요. 북한의 CVID가.
네.
그러니까 뭐죠? 완전하고 그 검증 가능하고 비가역적인 그 저 비핵화.
네.
근데 오늘 2+2 우리나라에 와서 한 얘기를 보면 이 CVID가 빠져 있어요. 이 얘기는 뭐냐면 그 미국, 일본, 호주, 인도가 얘기한 것을 우리나라와의 얘기에서 뺐다는 거는 남한 정부가 이걸 별로 탐탁치 않게 여긴다는 뜻으로 저는 받아들이거든요.
그렇죠. 예.
그렇죠? 이게 이해가 되냐는 말이죠. <laughs> 그러니까.
예. 저도 지금 여기 오기 전에 그 오늘 한미 2+2 공동성명을 언뜻 한번 봤는데 딱 눈에 뜨이는 게 북한의 핵 탄도미사일이 문제가
네. 네, 네, 네. 음,
우선적 공통 관심사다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어요. 이거는 남의 이야기할 때 하는 이야기입니다.
<laughs> 그렇죠.
이건 아시안 국가들이나 이런 나라들이 모여가지고 북한 핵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북한 뭐 핵에 대해서 심각한 우려를 가지고 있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죠.
<laughs> 예, 예, 예. 네. 네, 네. 네. 네, 네. 그러니까요.
근데 이거는 EU 국가들이 모여도 그런 표현을 안 씁니다. 그리고 이틀 전에 일본에서 그 발표한 미일 공동선언에도 2+2 공동선언에도 북한의 완전한 비핵화 이렇게 표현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요. 예. 예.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우리는 지금 예, 그러니까 우리가 북한 핵 문제에 대해서 이건 남의 일처럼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남한 정부가 싫어한다는 뜻이에요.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아까 말씀하신 북한 문제에 대해서 왜 이렇게 하는 게 이해가 안 가느냐 하면 기본적으로 한반도 평화의 가장 큰 위협은 북한 핵에서 오는 게 아니고 미국의 대북 적대 정책에서 온다 하는 그런 북한이 위협이 아니다는 그런 생각을 아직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예.
근데 그걸 미국 앞에서 이야기는 못하고 북한 핵이 이게 굉장히 큰 위협이고 북한 비핵화가 한반도 평화에 이게 가장 중요한 이 해법이다 하는 이런 표현을 안 쓰려고 굉장히 많이 애를 쓴 것 같아요. 오늘 공동성명을 보면 야, 이게 무슨 인도 태평양 그 쿼드 가입하는 문제, 중국 위협, 그리고 북한 핵 문제 이게 대해서 미국이 원하는 표현을 그걸 막으려고 우리가 필사적으로 노력을 했구나.
<laughs> 예, 이게 웃을 일이 아닙니다.
이건 진짜 웃을 일이 아니라 우리에게 도움될 일을 우리 안보에 필요한 조항들을 빼기 위해서 우리가 지금 외교 관료들이 목숨 걸고 지금 미국하고 싸웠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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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엄청나게 얼굴 붉혀가지고 지금 나온 결과물이 공동성명이구나.
예, 예,
이제 공동성명 이런 건 문안 협상을 미국하고 해본 사람들이 딱 보면, 야, 참, 이거, 이런, 여기다 물 타고, 예, 이게 내용을 희석시키고, 이게 미국이 원하는 핵심 문항을 빼기 위해서 정말 고생을 많이 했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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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를 썼구나.
그런 느낌을 딱 받습니다. 왜 이렇게까지 했을까?
음, 음, 음,
기본적으로 이제 이걸 이렇게 하고 나면 저는 뭐, 미국이 볼 때, 아, 이건 한국은 정말 동맹국으로서 신뢰하기 어렵겠구나.
예,
우리가 지금 앞으로 북한 핵도 그렇고 중국 위협 이런 데서 동아시아의 평화 안정을 유지하는데 한국하고 손잡고 뭘 해보기는 글렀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속으로 많이 하고 난 돌아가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음. 그러니까 우리 국민들이 지금 가장 걱정하는 게 뭐냐면 수석님 지금 말씀하신 그 파트인 것 같아요. 한미일 그 공조 내지 동맹이라는 구조에서 우리 정부가 점점 멀어지고 지금 중국, 북한 쪽으로 이동하고 있다라는 게 미국 쪽에서는 그렇게 보겠구나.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게 도대체 우리는 어느 편이냐 하는 데 대해서 상당한 의구심이 생길 텐데 그동안에 많은 의심이 생겼는데 이번에 와서 확인하고 돌아간 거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국민들의 걱정은 이미 그런 인상을 그 대내외로 이미 준 이상 이게 회복 가능할까?
네.
이런 걱정들을 하는 것 같아요.
저는 동맹의 생명이라는 게 신뢰거든요.
음, 음,
신뢰가 없으면 이거는 다 헛껍데기입니다.
음,
그러니까 이번 2+2라는 걸 통해 가지고 미국이 야, 한국은 정말 우리하고는 생각이 많이 다르구나.
음,
동아시아의 평화 안보에 대한 위협이 어디서 오는지, 북한의 핵 위협이라는 게 얼마나 이게 심각한 것인지, 중국의 패권적 횡포에 대해서 아직도 이 사람들은 중국을 자극하지 않은 방법으로 이걸 해결할 수 있다는 그런 착각을 하고 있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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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걸 이번에 한번 확인하고 돌아가는 건데, 과연 이런 대한민국을 동맹이라고 생각하고 앞으로 동맹을 해체는 안 하겠지만은 동맹이라는 허울은 남겨두되 정말 동맹으로서 얼마나 긴밀히 교감을 하고 공조를 해야 될지 여기에 대해서 상당한 의문을 가지고 돌아갈 것 같습니다.
음, 음, 예. 그 말씀은 이제 뭐 정권이 바뀐다고 해도 신뢰를 또 회복하기엔 또 상당한 시간이 걸리겠다 이런 말씀.
신뢰는 한번 없어지면 회복하는데 굉장히 시간이 걸리죠.
그 시청자 여러분, 오늘 우리가 우리나라를 둘러싼 이 동북아 또 미국 또 뭐 인도 태평양까지 쭉 넓혀서 지금 얼마나 지금 상황이 빨리 변하고 있고 그 상황이 변하는 중에 우리 정부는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인데 우리 보기에 그렇게 좀 이해가 안 되는 방식으로 행동하는 것인가에 대한 그 여러 가지 해설 말씀을 들었습니다. 이런 말씀을 보통 천영우 TV에서 <laughs> 풍부하게 해주고 계시니 저희 거 보시고 또 <laughs> 천영우 TV도 보시고 천영우 TV 시청자분들은 또 저희 것도 보시고 이렇게 자매 TV로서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